월광수변공원에 있는 월광수변공원, 대구에 있는 월광수변공원에 이렇게 조경 부분 작은 정원을 만들어 놨네요. 작은 정원을 만들어 놨는데, 여기 보면은 이게 블루아이스인데, 지금 블루아이스 같기도 하고 셀프리아 같기도 하는데, 지금 보면은
얘 셀프리아. 얘 특이하다.
근데 이것은 지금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. 거의 완전히 죽었어요. 이건 죽은 겁니다. 이게 나무, 이건 관리를 잘못해 가지고 조경을 꾸며놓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나무가 지금 죽었습니다.
겨울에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진 않은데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죽었어요. 보면 가지 보면 이게 원래 정상적인 색인데 이것도 지금 맛이 가고 있는데, 이게 블루아이스인데 블루아이스고요. 여기에 보면은 파스트기아타,
애가 제일 잘 자라네.
그 다음에 문그로우는 정말 잘 자라요.
얘도 근데 겨울이라서 좀 있어야 되지.
아니요. 지금 보면은 이게 조경 부분에, 여기는 에메랄드 그린, 에메랄드 그린, 에메랄드 그린이고 요즘에 많이 심는 에메랄드 그린. 저 눈향이 있고요. 하여튼 보면은 블루 엔젤도 있고요. 블루 엔젤 부분, 이 색깔 부분이 이렇게 진한 색의 은청 계열 부분이 많이 띄는 게 이렇게 블루 엔젤입니다. 블루 엔젤이고요. 여기에 보시면은, 여기에 보면은 색깔 부분이 좀 덜 진한 은색 계열 부분이 문그로우입니다. 이렇게 요즘에는 그 다음에 눈향도 심어져 있고요. 율마도 심어져 있고, 근데 지금 관리가 잘 안 된 것 같습니다. 남천도 심어져 있고 여러 가지 부분으로 이렇게 해서 조경 부분을 해놨는데 작은 정원을 만들어 놨는데요. 지금 관리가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. 이건 죽었습니다. 이거 분명히 죽었고요. 관리가 지금 잘 안 된 것 같아요. 하여튼 옥전농부 여기 월광수변공원에 작은 정원을 꾸며놨는데요. 지금 관리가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많이 아쉽네요. 감사합니다.